네, 99회 전국체육대회 남자 일반부 마이너스 90kg급 준우승 김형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대표 철원군청 소속 김형기입니다.
네, 오늘 8강 경기가 정말 접전이었는데요. 누르기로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당시에 무슨 생각이 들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사실은 내년 1월에 이제 결혼을 하게 돼요. 근데 결혼을 하게 된 눌렸는데 일단 제 와이프 될 사람을 생각하고 이악 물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네, 김형기 선수 주기술은 어떻게 되세요?
주기술은 허리 기술을 많이 하는데 허리 후리기가 주특기고요. 네, 그다음 안오금뛰기도 같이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에 임하기 전에 생각하신 그림들이 있고 이미지 트레이닝도 하셨을 텐데 오늘 준비하신 대로 잘 진행된 것 같으세요?
네, 오늘 준비한 대로 한 것보다 더 결과가 좋게 나와서 좀 그래도 결승전에 졌지만 아쉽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
그럼 오늘 본인의 경기를 평가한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실 거예요?
오늘은 너무 고생해서 10점 만점에 딱 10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체전도 마치셨고 곧 시즌도 마무리가 돼가는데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제 앞으로 계획은 11월 달에 국가대표 선발전도 있고 그다음에 12월에 제주컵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씩 준비해서 내년엔 좀 더 좋은 성적을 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 이제 이렇게 성적 좋게 나와서 너무 기쁘고 한데 오늘 저희 은사님이신 권영우 선생님께서 마지막 은퇴 경기를 하셨어요. 권영우 감독님이 정말 수십 년 동안 선수 생활을 너무 국가대표도 같이 너무 힘들게 하시고 선수 생활도 길게 하셨는데 제 은사님께서 이렇게 은퇴한다고 하시니까 제가 좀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권영우 감독님께서 제 대학교 때 감독님 해주셔서 제가 뚜렷한 선수는 못 됐지만 그래도 감독님께서 열정적으로 진심으로 지도해 주셔서 제가 태극마크라도 한번 달아봤던 좋은 기억이 많이 나더라고요. 예, 앞으로 저도 감독님께서 저한테 베풀어 주신 만큼 저도 제자들한테 베풀면서 진심으로 지도하겠습니다. 감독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